홈트, 그래서 홈트가 유행해서 홈트레이닝, 홈트레이닝.
홈트가 뭐예요? 홈트라는 장르가 있어요?
장르라는 것보다 요새 유행어죠, 뭐 유행어.
유행어예요?
네. 오 이하라고 그러면 이제 소위 진짜 저질 체력.
저질 체력.
좀 걷는 것도 좀 힘들어하는 이런
본인은 뭐 어느 정도의 <laughs> 다음에 얘기하죠.
아, 이게.
예. 예, 안녕하십니까. 어, 이제 두 번째 뵙는데요. 저는 삼성서울병원 어, 순환기내과의 권현철입니다. 이번 두 번째 시간에는 어, 운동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사실 이 운동에 대해서는 이 외래에서 환자분 뵐 때 가장 많이 이 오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어, 여러 환자분들께도 도움이 되고 또 그 가족분들, 뭐 나아가서 일반 여러 국민들에게도 이제 바른 운동법에 대해서 정보를 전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 전번 첫 번째 시간과 어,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저희 병원의 순환기내과 성지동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떤 운동이 어, 심장과 혈관에 좋죠?
적당한 강도. 음. 네, 이게 핵심 키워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적당한 강도. 맞아요. 많이 할수록 효과가 더 좋겠죠. 음. 네, 근데 이거는 뭐 뻔한데 운동을 그냥 많이 하자가 아니라 적당한 강도로 많이 하자. 심장에 병이 있는 분이시라면, 심장병이 있는 분이라면 그 적당한 정도를 잘 찾는 거가 굉장히 더 중요해지겠습니다.
네. 그 적당한 게 뭔가를 이제 이 시간에 한번, 한번 비벼보겠습니다. 보통 이제 얘기하는 게 어, 적당한 운동 중에 뭐 유산소 운동이 좋다, 그러니까 무산소 운동은 나쁘다. 뭐 이거, 이거는 사실인가요? 사실이겠죠?
약간 좀 오해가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요. 원래 운동이 유산소 운동과 무산소 운동으로 딱 잘라지는 거는 사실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전형적인 유산소 운동이라고 얘기하는 건 걷기 운동, 보통 유산소 운동이긴 한데 운동 강도가 점점점 올라가면 음. 숨이 점점점 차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주 가파른 길을 간다, 혹은 그게 걷기가 아니라 달리기가 돼버린다 그러면은 유산소 운동 그 메커니즘만 가지고서는 에너지를 충당을 못합니다. 예, 무산소 메커니즘, 산소 없이 에너지를 만드는 메커니즘이 작동하게 되죠. 이걸 이제 의학 용어로는 이제 뭐 무산소 역치라고 그럽니다. 강도가 그 이상이 되면은 유산소로만은 에너지를 못 만드니까 무산소.
숨 넘어가는 그 기점.
예.
예.
그게 돼야 되고, 그러다 보면 이제 젖산이라는 물질이 쌓이는데, 이렇게 되면은 근육이 막 아파지고 다리가 천근만근이 되고 무거워지고 숨은 막 차지고 이제 오래 지속을 못 하게 되죠. 특히나 이제 이 운동 소위 저질 체력이신 분들은 아까 말한 그 무산소 역치가 자기 체력 한계 보통 한 절반 정도밖에 안 됩니다. 굉장히 낮은 강도로 운동을 해야 그 안에서 운동을 할 수 있고요. 조금만 운동해도 올라가면은 이 무산소 역치를 넘어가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아주 낮은 강도로만 운동을 하고 있으면은 향상이 적죠. 체력이 향상되는 게 굉장히 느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무산소 역치를 넘어갈 정도의 운동이 필요한 거죠.
그 많은 분들이 그냥 산책, 그 오늘 뭐 가가지고 한 시간 동안, 한 시간 동안 돌아다녔다, 뭐 그런 걸 운동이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좀 곤란하지 않나요, 그는?
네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적당한 강도를 스스로 이게 적당한가를 한번 좀 잘 생각하면서 이제 운동을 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어떻게 생각해요? 뭐가 적당해요? 그 기준을 어떻게 삼으면 되죠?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숨이 좀 차야 운동이다.
그죠?
예. 숨이 안 차면 말씀하신 대로 산책이다.
네.
예, 예, 이렇게 좀 구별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숨은 좀 차고 좀 힘들어야죠, 그죠? 사실 과거에는 저희 교과서적으로도 한, 한 사십 년 전, 네. 거기 교과서에는 심장병 환자는 쉬어야 된다, 운동하지 마라. 그렇게 되지는 않는 거죠, 그죠?
저는 그 문제를 이렇게 거꾸로 좀 보고 싶어요. 그럼 운동을 안 하는 게 안전하냐? 아닙니다. 절대로 아니고요.
절대로 아니죠. 예.
그러니까 그거를 그냥 운동하다가 쓰러져 죽는 사람도 있잖아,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것이 아무것도 못 하고요.
집에서 죽는 사람도 있고.
예, 예, 그냥 그런 식으로 하면 정말 이 이불 밖은 위험해.
<laughs>
그렇기 때문에 운동을, 적당한 운동을 해서 참 체력을 좋게 유지하는 게 사망률도 낮고 뭐 이거는 별로 의심의 여지가 없는 거기 때문에 운동은 필요하고요. 안 하는 게 더 위험합니다. 예, 그렇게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시간은 어때요? 시간에 대해서도 논란이 많은데
그러니까 이거는 운동은 하나의 단위로 그냥 환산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운동 강도 곱하기 시간. 강도가 높으면 좀 짧게 운동을 해도 낮은 강도로 길게 운동한 거랑 비슷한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이거 실제 연구로도 많이 다 나와 있는 것이고요.
나와 있어요.
별로 운동, 운동을 이렇게 막 담쌓고 지내던 분이 이제 해보려고 그러는데 처음부터 고강도 운동으로 몰아붙이면은 음. 얼마 못하고 그냥 나가 자빠지고, 아, 난 운동 못해.
네, 예.
이렇게 현실적으로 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시작은 이렇게 중간 정도 강도 운동으로 해서 삼십 분 이런 정도가 이제 시작으로서 무난한 거고요. 근데 조금 가다 보면은 어, 이제 이건 별로 안 힘든데 이런 지점이 반드시 오게 됩니다. 자기 체력이 향상되니까. 그럼 그대로 하지 마시고 거기서 진도를 나가야죠. 예.
그렇죠. 그럼 운동도 재밌어지고, 그죠?
그렇지만 또 이 저한테 오는 환자분들은 또 연세 많으신 분들이 많고 뭐 이런 되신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그분들이 운동을 너무 강조하다 보면은 또 손상 또는 뭐 이렇게 상해를 입는 경우도 있지 않겠어요?
분명히 조심을 해야 되고요. 특히 이제 운동을 별로 안 하던 분이 비교적 연세가 꽤 되시는데 새로 시작하려고 할 때는 특히 그 근골격계, 특히 관절 문제를 꼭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운동을 시작하셨는데 조금 무리해서 근육이 좀 뻑적지근하게 아픈 정도는 그냥 오케이, 괜찮다.
예, 예, 예.
쉬었다가 다시 하면 된다. 근데 관절이 아파진다면, 음. 무릎이 아파진다, 이런 게 있다면은 이거는 조금 경계해야 된다.
경계해야 되죠. 예.
내 운동 방법을 조금 달리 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좀 생각을 해야 된다. 밀어붙이지 말고 네, 그런 조심은 하셔야죠.
그거와 관계된 게 제일 현실적으로 제일 많은 문제가 뭐냐면 만보 걷기더라고요. 만보 걷기. 굉장히 유명하죠.
애당초에 만보 걷기란 말이 나온 것 자체가 그렇게 과학적 배경을 가지고 나온 말은 아닌 것 같고요. 그냥 대중들에게 그 운동의 중요성을 얘기하다 보니까 나온 용어인 것 같습니다.
일본 어, 도쿄올림픽이 천구백육십사 년에 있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전국민 캠페인의 일환으로 만보 걷기를 주창하면서 그 당시에 만보계가 처음 나왔다 그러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게 전국민 캠페인으로 시작된 건지 또는 만보계의 마케팅의 일환으로 시작됐는지는 정확치는 않은데, 하여튼 그 근거라는 게 단순히 만보를 걸으면 좋겠다, 그래서 만보계를 만들자, 이런 식으로 시작된 이슈라는 거를 알아두시면 좋겠고.
요거는 저는 그 조금 구별을 해야 될 게, 그냥 일상생활에서 신체적 활동을 많이 해라 음. 하고 운동을 많이 해라를 약간 좀 구별을 좀 해주셨으면 합니다.
음, 예, 예, 예.
만보 걷기는 그냥 내가 일상생활에서 많이 활동량을 충분히 해라 음. 라는 정도로 생각해 주시고, 시간 내서 운동하실 때는 좀 집중해서 적당한 강도가 딱 되게 해주고, 네, 이렇게 하는 게.
제가 걱정되는 게 그거더라고요. 제 환자 중에 뭐 연세 드신 분들이 많은데 만보계 두고 꼭 만보 또는 어떤 때는 자기는 매일 이만 보를 한다. 관절 괜찮으시냐? 아, 무릎이 좀 아프지만 심장을 위해서 한다. 그거 좀, 좀 위험하죠, 그죠? 그건 상당히 안 좋은 거죠, 그거는.
관절은 조금 극단적으로 얘기하면은 소모품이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강도를 이렇게 너무 반복을 많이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운동 강도를 조금 높이고 시간을 줄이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사실 이 그 방송 들어오기 전에 정형외과의 문영환 선생님한테 전화를 한번 했어요. 이 만보 걷기 문제에 대해서 정형외과, 그분은 이제 무릎, 무릎을 이제 전공하시는 분입니다. 이게 어떻게 생각하냐? 당연히 안 좋죠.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첫 번째 포인트가 체중을 싣지 않은 운동. 이 체중을 싣는 대표적 운동이 계단 올라가기, 등산, 등산 얘기하더라고요. 등산을 하고 체중을 실어서 하는 것보다는 안 싣는 운동, 자전거가 대표적이고, 아니고 일 많이 하기 때문에 난 따로 운동을 할 필요 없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은
자전거가 괜찮은 대안이 될 것 같습니다. 케바케인 것 같은데요. <laughs> 케바케.
전문 용어 나왔네요. 예, 케바케.
실제로 그냥 잘 들어보면 진짜 신체 활동량이 상당히 많으신 분들 분명히 있고, 실제로는 얼마 안 되는 경우도 있고, 이제 정말 경우가 많이 갈리는 것 같고요. 그 운동하고 노동을 약간 좀 구별을 하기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근데 문제는 오히려 노동은 싫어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그리고 노동은 계속 똑같은 동작을 반복하는 경우가 많고, 그래서 근데 운동은 자기가 좀 무리가 된다 싶으면 안 하면 되거든요.
그렇죠. 예, 예.
음. 그리고 골고루 균형되게 할 수 있고, 그래서 오히려 노동으로 운동량을 채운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오히려 균형은 잘 안 잡히면서 예, 특정 부위가 조금 더 문제가 될 수도 있고, 근력 운동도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저도 얘기하는 게 음, 웨이트 트레이닝, 무게를 들고 하는 운동 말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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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트 트레이닝.
그죠?
예. 이거 우리가 운동하면 자꾸 유산소 운동에서 걷는 거 이런 위주로 나가다 보니까 근력 운동을 조금 등한시하기 쉽고, 근력 운동은 근력 운동대로 이건 분명히 자기 체력을 좋게 만드는 거고, 몸이 좋아지는 느낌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그런 근력 운동이 무거운 거 끙 하고 드는 운동이 혈압을 올리기 때문에 심장이 해롭다.
예, 예, 예.
이런 썰들이 많았거든요, 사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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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건 아니라고 봐도 될 것 같고요.
예, 예.
좀 사실은 물론 뭐 이제 혈압 조절이 영판 안 되는 사람들한테 근력 운동을 권하지는 않습니다. 적당한 무게로 이것도. 그리고 또 뭐 헬스클럽 가시면 트레이너 분들한테 맨날 들으시는 얘기일 텐데 그 호흡 조절, 호흡을 끊지 않고, 그러니까 이제 그 용 쓰는 거 하지 말라는 거죠. <laughs> 이거. 예.
숨을, 숨을 딱 멈추고 그 화장실에서 힘주듯이 이게 발살바라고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발살바 maneuver라고 하는 건데 그게 좀 혈압을 확 올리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다.
발살바라고 하죠. 예. 혈압 오릅니다. 혈압은 확 올라가는 거고요. 예.
그런 면에서 사실은 헬스가 역시 헬스가 헬스에 제일 좋은 운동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좀 들긴 한데,
예. 가셔서 집중적으로 열심히만 하시기만 하면 효율적으로는 최고인 것 같아요.
돈 좀 들여가지고 그래도 피티 받고 하는 게 좀 도움이 많이 되겠죠.
일단 돈을 투자했기 때문에 아까워서 이제 가서 해야 되는 것도 있고, 그 효과가 사실 큰 것 같습니다.
그 효과가 가장 크다. 성지동 선생님 생각하시기에는 그러면 가장 좋은 운동, 특히 심장과 혈관에 가장 좋은 운동은 뭡니까?
가장 좋은 운동은 그냥 내가 좋아하는 운동일 것 같은데, 내가 좋아하는 운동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뭐 하세요? 본인은, 본인은 안 하는 거 아니에요?
자기가 즐겁게 할 수 있고 자기한테 맞고 꾸준히 할 수 있는 운동이 제일 좋은 운동이 아닐까.
적당한 운동을 하되, 그렇지만 중요한 포인트는 산책과 같은 저강도의 운동은 도움이 안 되고, 그 너무 고강도의 운동, 그리고 뭐 만보 걷기와 같이 너무 오랫동안 특히 관절에 무리가 주는, 어, 운동은 해롭습니다. 비교적 숨이 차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의 숨찬 정도, 그런 정도의 운동을 적어도 뭐 단속적으로 하든지 아니면 길게 하든지 적어도 한 삼십 분 이상은 해야 되겠죠, 그죠?
일 회 삼십 분 주 삼 회 정도를 우선 권고하지만 거기서 끝나지 마시고요. 예, 체력이 향상되는 데 따라서 더 하실 수 있으면 더 하시는 게.
좀 더 체력이 허가하는 한 이 더 좀 더 많이 하는 것이 체력이 증가할수록 더 이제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다. 아, 그렇게 요약될 수 있겠네요, 그죠?
사실 심장과 혈관에 대해서는 이외에도 뭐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될 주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 술에 대해서도 궁금하시죠? 술, 커피, 담배, 이게 뭐 같이 이야기 되는 건데, 그거의 이제 중요성은 저희가 보기에는 천차만별이에요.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재밌는 이슈들이 많으니까 이 프로그램 계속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 일전에 말씀드렸지만 댓글 달아두시면, 달아주시면은, 어, 다 답변은 못 드리고, 어, 좀 모아서 일부에 대해서는 제가 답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댓글을 다시는 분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예, 안녕히 계십시오. 예. 그래서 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다들 운동을 못하고 집에서 운동할 수 있는 방법 그런 거 하나 개발해서, 그 진짜 개발해서 뭐 비디오 하나 만들, 그 비디오가 나와 있겠죠 이미.
개발해야 됩니다, 그거. 네.
그 시장 자체도 굉장히 큰데, 그러니까 그 안에 뭐 많은 좀 쇼닥터들이나 닥터테이너들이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 면에서는 우리가 좀 반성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반성 좀 해요. 좀 만들어봐.
<laughs> 그래야죠. 네.